야, black이 먼저 시작해야지 왜 red가 먼저 시작해?
맞아. 대현이 아까 실책했는데.
그러니까 아까 red가 먼저 시작해서 실수해가지고 우리가 가져온 건데.
맞아. 의미 없다 근데. <laughs> 의미 없다. 의미 없다. <laughs> 의미 없음.
Nice!
우리가 뭐 한두 점 차이로 하는 프로도 아니고. <laughs> 의미 없어.
지나서 아무도 몰라.
관심 없는 거지.
시작하면 그냥 따라가.
그지? 의미 없어. 의미 없어. 의미 없다.
영인아, 영인아 들어가야지 왜 거기 있어?
그래, 그래. 아이고, 돌아서 올라갔어야 되는데. 좋다. 아유, 잘 쐈는데 빠졌네 공이. 타이밍 딱 좋았는데. 어휴, 종무 형 저기 있다가 주웠어. <laughs> 어? 저 멀리 있다 공 주웠어. 오, 강인이. 아유, 잘했어. 공이 빠졌어. 공이 문제가 있나? 어? 공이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네.
둘 다, 어? 둘 다 공이 손에 안 잡히는 거 보면 공이 문제가 있는 거지. 와, 벌써 땀이 엄청난데 덥다.
요즘에 약간 날도 풀린다. 오, 저거 엄청 세네. 히터 그죠?
히터가 엄청 세.
추운 건 몰랐는데
들어올 때는 좋은데 뛸 때는 어우, 야, 야, 막 한여름에 한증막 쏘는 아이스 먹는 느낌. 뛰는 것 같아. 아이고. 아, 저 기대서 해야 돼. 기대하기가 좋네.
빨리 와야지. 아이고.
아, 너 못 넣으면 어떡해.
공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, 아무리 봐도. 그렇지 않아? 공이 문제가 있어. 근데 새 공이 확실히 좀 가벼워.
옛날 거는 되게
옛날 게 좀 무겁고 좀 가벼운 것 같아. 확실히 던져보면 달라. 새 공이 가벼워. 공이 옛날 게 무거운 것 같고.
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 가벼워진 것 같기도 하고.
가벼워졌어. 작아진 건 모르겠는데 가벼워져갖고 무게가 좀 다른 것 같아. 조금 차이가 딱 들어보면, 던져보면 확실히 좀 달라. 확실히 우리 노땅 팀들은 연속 경기가 힘들긴 하네. 연속 두 번째 경기 때가 <laughs> 체력이 확 떨어진다. <laughs> 두 번째 체력
이거 3쿼터, 2쿼터야? 아니면 4쿼터야?
3, 3, 3, 2, 3, 2, 3, 2, 3이지, 3이지.
아니 우리 전체 게임을 3위?
하던 대로. Traveling이다. Traveling이 먼저. 길이는 스텝이 참 애매하다. Traveling을 불어도 할 말이 없으니.
Black ball, black ball.
저걸
아니 몇 번을 가져가는 거야?
다음도 black ball.
<laughs>
따닥 스텝으로 할 거냐, one step으로 할 거냐, 애매하네.
이것도 트래블링.
어?
이것도 트래블링. 종길이 웬만하면 다 걸려.
아, 너무 이게 잔발이 많아서 그래. 잔발이 많으면 traveling, 나도 잔발이 많다 보니까 traveling 나오고.
아니면 여기 좀 빠르든가.
잔발이 많으면 traveling이 안 걸려. 잔발을 안 써야 되는데.
얻어 걸린 기가.
요, 나이스 패스. 누가 해결? 수길이 해결! 아이고, 해결 못했어. 까비.
벌려야지. 다 붙어 있으면 어떡해.
오. 샷. 야, 오늘 엄청 덥네. 땀이 계속 줄줄 흘리네. 태일이가 좀 줄줄 차라리 태일이가 1대1 하면 안 돼. 정명이 엄청 앞으로 뛰니까 저게 자꾸 걸려, 수비가. 그래서 저걸 파울이라 보기도 애매하고. 파울이라 보기도 애매하지, 뭐.
움직여줘, 움직여줘. 다 서 있지 말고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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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컷 들어가야, 그렇지. 올라와, 테일이가 올라와. 내려 반대로 가고. 파울이다.
파울 아니야?
유파울이야, 유파울. <laughs> 유파울이야. 저런 거 이번에 대회 누가 나가지? 대회 나가 조심해야 되겠다. 몇 대 몇이야? 몇 대 몇? 어? 26대 26 동점? 어, 박빙이네. 자, 블랙이 2점. 자, one possession. 오, 자, 4점.
나이스.
블랙이 4점 앞에서 20, 30대 26이 된 건가, 그러면? 30대 26. 블랙이 4점 앞섭니다. 2쿼터 종료.